할렐루야! 네, 오늘도 승리하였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저만 할 게 아니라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승리하였습니다. 네, 승리하였습니다. 예, 이 자리에 오신 것만 해도 승리하였습니다. 네, 승리하였습니다. 자, 선택이 아닌 필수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 인생사 항상 선택의 기로가 있지요. 선택의 길이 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네? 누구에게 있어요? 선택할 수 있는 권이 나에게 있죠. 나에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을 수 있는 권도 있고 먹지 않을 수 있는 권도 있어요. 우리가 죄의 손은 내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아벨을 죽이지 않을 수 있는 권도 있었고 또 살인할 수 있는 권도 그에게 있었어요. 끊임없이 우리에게 죄를 지을 수 있는 권이 있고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권, 선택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선택권을 우리에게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를 로봇처럼 이렇게 저렇게 그냥 막 움직이는 꼭두각시처럼 움직이는 그런 존재로 저와 여러분들을 만들지 않으셨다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늘 항상 우리에게 삶 가운데 선택할 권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사실인 것이죠. 그래서 그 선택에 따라서 무엇이 옵니까? 그에 따르는 보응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선택을 잘해야 되겠지요. 예, 선택을 잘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선택이 아닌 필수다, 순종은 왜 이렇게 제목을 잡게 되었냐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실 우리가 죄를 범한들 하나님이 어떤 영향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착한 행실을 많이 하고 선한 일을 아무리 많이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까? 그것이 하나님과 무슨 상관이 있단 말입니까? 욥기 35장 6절 8절 말씀 보면요. 제가 그냥 읽어드릴게요. 내가 엘리후의 말입니다. 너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을 미치겠으며 너의 죄가 많다 한들 그에게 어떻게 하겠느냐? 너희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네 손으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너의 악은 너 같은 사람에게나 있는 것이요 너의 공의는 인생에게로 돌아갈 뿐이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선과 우리의 악이 하나님과 상관이 있다요, 없다요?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상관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하나님 핑계를 많이, 하나님 탓을 많이 돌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하게 하셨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난을 주셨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문제를 주셨어. 어려움을 주셨어. 그런데 우리 하나님 너무 억울하실 것 같지 않으세요? 선택은 내가 했고 선택대로 내가 행하였으면서 얻어진 결과물은 항상 하나님 탓으로 돌려요. 누구처럼요? 아담처럼요. 하나님이 짝지어주신 그 여인 때문에, 당신 하나님께서 짝지어주신 그 하와로 인해서 내가 범죄하였다. 그렇게 변명하고 탓을 돌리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순종을 하라는 것이 마치 우리가 착각하기를 순종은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순종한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순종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순종, 선택하는 것, 그것은 반드시 필수인 것입니다. 우리가 대학교에서도 전공 과목이 있어요. 교양 과목이 있어요. 그런데 그 전공 필수 과목은 반드시 그거는 이수를 해야 돼요. 그게 점수가 나쁘거나 이수를 하지 않으면 절대로 아무리 다른 과목에서 좋은 점수를 받는다 할지라도 절대 졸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순종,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야말로 우리가 사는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누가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이 사울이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말렉에 분명히 어린 애까지, 젖먹이 아이까지 진멸하라고 했는데 그는 자신을 위해서 전리품을 좋은 것은 다 취하고 아각 왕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각 왕을 사로잡았으면서 본인이 자신이 기세등등하면서 내가 이렇게 전쟁에 능한 자다. 내가 이렇게 전쟁에 능해서 내가 저 왕, 그 힘센 왕, 강한 그 나라의 왕 아각을 내가 사로잡았다. 그렇게 자랑하기 위해서 그 왕을 사로잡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 청종이라는 단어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청종. 세 번이나 나오게 되는데요. 이 청종은 듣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근데 여기서 원뜻은 무엇이냐면 듣고 끝이는 것이 아니라 쉐마, 들으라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100% 따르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울 왕은 자기가 스스로 순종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순종했습니다. 내가 이 번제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좋은 것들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또 변명을 합니다. 아, 백성들이 제사를 드려야 되니까, 백성들과 함께 제사를 드려야 되니까 남겼다라고 또 백성들 탓으로 돌리는 그런 사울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절대 속지 않으신 분이고, 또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을 완전한 것이 순도 100%가 되어져야지만이 그 순금 99.99% 그리고 그 순금이 나와야 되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순종은 그야말로 100% 완전하게 하나님께서는 요구하신다는 사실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까지 말 들으면 무겁지 않습니까? 벌써 막 무거워서 벌써 <laughs> 어깨가 무겁고 눈이 무겁고 귀가 무거워지고, 아, 이놈의 순종. 순종이라는 단어만 들으면 답답하지 않습니까? 순종이라는 단어 들으면 축복이라는 단어보다 힘들지 않습니까? 벌써 마음이 콱 막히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우리 안에 사울과 같은 마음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 그래도 내가 이만큼은 했잖아요. 하나님, 그래도 내가 이렇게까지는 했잖아요. 하나님, 그래도 내가 이렇게까지 참았는데요. 하나님, 그래도 내가 여기까지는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잖아요. 에이, 그런데 이거까지는 하라는 건 아니죠. 이거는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정말 이렇게 고백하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순종? 하나님이 전적으로 끝까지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그 다니엘서에서 본 그 말 뜻이 무엇입니까? 달아보고 달아보고 또 달아봐도 그것이 정확하게 미흡하다는 거예요. 그 달아봐도, 저울에 달아봐도 그 왕이 하나님께 향한 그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을 달아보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는 것인지를 계속 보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저도 이 말씀을 증거하면서 상당한 부담을 가지고 이 단에 섰습니다. 과연 나는 순종을 하고 있는가? 사실 정말 내가 하지 못하는 것들을 말씀을 전할 때가 목사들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말씀을 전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무슨 자격으로 내가 이 말씀을 전할 수 있는가? 그런데 오늘 나요셉 목사의 말이 아닌 오늘 이 본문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향하신 그 말씀이 순종의 의미와 순종의 하나님의 깊은 뜻을 우리가 헤아리며 그것을 다시금 우리가 마음판에 새기며 나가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순종을 왜 해야만 하는가? 순종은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나를 위한 것이에요. 나를 위한 것. 자, 이 순종하면 너희가 삼가 내 말을 듣고 지켜 행하면 몇 대까지요? 천대까지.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겠거니와 내 말을 듣고 지켜 행하지 않으면 너희 아비로부터 그 죄가 몇 대까지요? 3, 4대까지 간다 그랬어요. 이 세겜에서 이 가나안 땅의 가장 중심인 세겜이 있습니다. 그 세겜에서 한 곳은 북쪽은 에발산이 있고 남쪽은 그리심산이 있어요. 자, 북쪽에서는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했을 때 아멘 할지어다. 너희가 죄를 짓고 이렇게 하면 너희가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러면 백성들이 아멘 하고 에발산에서 북쪽에서 그곳에서 아멘하고 화답합니다. 또 남쪽에서 그리심산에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지켜 행하면 너희가 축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면 아멘 하고 그들이 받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축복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저주도 있다는 것이에요. 또 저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축복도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있는 이곳은 세겜입니다. 내가 있는 이곳은 세겜이에요. 세겜에서 나에게 선택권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끊임없이 세겜을 우리에게 세겜 앞에 세워놓고 있습니다. 이 세겜 앞에서 축복의 길로 가느냐 저주의 길로 가느냐 우리에게 늘 끊임없이 하나님은 바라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순종의 길 너무나도 어렵지 않습니까? 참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보면 너무나도 기가 막히고 역설적인 내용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팔복만을 보아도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거 말이 됩니까? 가난한 자가 어떻게 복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아니, 그때 당시에 전쟁 시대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일컫는 맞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전쟁 시대예요. 남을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 전쟁 시대에서 화평케 하라고 합니다. 그게 복이 있다고 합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 당시에 온유해질 수가 있습니까? 너무 힘들고 하루하루 살기가 너무 피폐하고 강팍한 삶을 살고 있는데 그 엄청난 그 힘든 삶 가운데 어떻게 온유해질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그 팔복 중에 그렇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그런데 이 세상의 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행할 때에 그 복이 우리에게 따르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온유하신 분들을 뵈면 그 온유하신 분들에게 뭐가 많이, 누가 많이, 뭐라고 해야 되나, 누구라 해야 되나, 사람들이 참 많이 따르지 않습니까? 온유한 사람들을 보십시오. 온유한 사람 보면 정말 사람들이 많이 항상 그 곁을 따르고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복이 그대로 흐르는 증거가 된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하나님 사랑하신 여러분들, 우리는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떻게 사느냐, 그리고 하나님과 관계, 우리가 하나님과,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하나님은 전혀 상관이 없으신 분입니다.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항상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순종을 요구하고 계신다는 사실인 것이죠. 왜요? 왜요? 이 세상이 끝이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세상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저 천국에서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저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이 길로 가면, 이렇게 행하면 사망의 길인데, 죽음의 길인데, 멸망의 길인데 돌이키지 않는 그 모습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고 이스라엘아 들으라고 그렇게 외치게 하셨던 이유가 바로 죽음의 길로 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그 길로 가는 것에 하나님은 가슴 아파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울도 그랬습니다. 사울이 스스로 작게 여겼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왕이 되고 나서 사울 왕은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위에 있었음을 볼 수 있는 장면이기도 하지요. 22절 말씀에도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그랬어요. 자, 제사하는 거 그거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습니다. 예배하는 거요, 어찌 보면 하나님과 상관없습니다. 기도하는 거요, 냉철하게 따지면 하나님과 상관없습니다. 봉사하는 거요, 냉철하게 따지면 하나님과 상관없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 개미가 나를 위해 찬양을 하고, 나를 위해 개미가 막 노래를 하고, 그러니까 찬양을 하고 막 이렇게 예배를 한다고 합시다. 그 개미가 뭘 하는지 어떻게 뭘 할 수 있어요? 그 조그만 개미들이 뭘 하는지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 조그만 개미만 또 못한 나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중심을 보시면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 기뻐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배, 기도, 봉사 다 하나님과 상관없지만 그 행위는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고 무관하지만 하나님은 오직 숫양의 기름보다 그 제사의 번제의 그 향기로운 제물보다 하나님은 항상 예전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영원토록 하나님은 늘 끊임없이 보시는 것은 우리의 중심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중심을 보시기를 원하시고 우리 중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영광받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말씀 증거하는 저도 참 그래요. 목사의 참 모습은 어떤 때가 진짜 모습일까요? 그래도 나름 찬양인도 할 때는 좀 거룩해 보여지지 않습니까? 말씀 증거할 때는 좀 거룩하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이 모습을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말씀 증거하는 이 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찬양, 이곳에 서서 찬양을 하는 그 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이 찬양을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그 시간을 드렸느냐, 그 중심을 드렸느냐, 먼저 말씀을 대언하기 전에 그 중심을 얼마나 하나님께 드렸느냐, 기도를 얼마나 드렸느냐, 얼마나 마음을 쏟아 부었느냐를 하나님께서는 보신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의 그 모습이 진짜 모습이 아니라 내가 혼자 있을 때, 아무도 보지 않는 그 혼자 있을 때 그 모습이 진짜 나의 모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혼자 내가 있을 때 아무도 보지 않는 그곳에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새벽 기도회 때, 어떤 예배 때 그 경건한 생활을 하는 그 행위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때 보시는 모습보다도 내가 혼자 있을 때 얼마나 하나님을 찾고 내 삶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을 애타게 애타게 기다리고 그분을 계속 의지하고 있는지를 우리 주님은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오늘 본문 말씀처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그 번제 드리는 것을 좋아하겠습니까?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서도 보시면 사실 사람들 대화하면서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좋아요? 내 말을 들어주는 사람이 좋아요? 자, 들어주는 사람이 좋다. 손 들어주세요. 딸랑딸랑딸랑 딸랑딸랑딸랑. 아니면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좋다. 손, 두 손.
없으시죠? 그렇습니다. 내 말을 경청하고 들어주고 또 그 말을 기억해주는 사람을 상당히 주목하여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말을 기억하고 있다는 건 너무너무 귀한 것입니다. 제가 우리 유년부 아이들을 보면서 너무 놀래요. 진아야 보고 있니? <laughs> 황진아라고요. 그 친구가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또 홈스쿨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된 친구예요. 그런데 그 친구가 이제 친구 따라서 강남 간다고 친구 따라서 오후 예배까지 드리게 됐어요. 그런데 그 친구와 함께 친한 친구, 오래전부터 교회 다녔던 친구는 목사님 예배 드리지 말고 농구해요, 피구해요 막 그러는데 너무 놀랐어요. 진아라는 그 친구가 뭐라고 했냐면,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된 친구가 지금 오후 예배 드려야 되는 시간이잖아. 오후 예배 드려야 되는 시간인데 농구하면 안 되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 오늘 오전에 그냥 귀담아 듣지 않는 것 같은 아이였는데 그 오전에 설교했던 내용들을 한번 물어보면 그걸 다 맞춰요. 깜짝 놀라요. 한번 유년부에 한번 와보세요. 우리 아이들이요, 발표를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한번 들은 것을 안 잊어버리고 서로 그냥 발표하겠다고 다른 애 시키면 삐져가지고 울고 막 그래요. 한번 와주세요. 한번 와보세요. 우리 아이들 그런 모습을 보면요, 제가 너무 은혜를 받아요. 너무 은혜를 받아요. 그리고 또 이제 유년부 어린아이를 말했으니까 우리 어르신을 한번 얘기할게요. 어르신 한 분은, 그분은요, 사실 몸이 불편하세요. 연세가 있으셔서 지팡이를 짚고 이렇게 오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예? 아, 예. <laughs> 그렇게 아프신 분이 오셨는데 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교회를 나오고 싶어가지고 목욕재기를 하고 11시 반 예배잖아요. 11시 반 예배인데, 주일 11시 반 예배인데 새벽 일찍부터 일어나서 목욕을 싹 하시고 그리고 교회차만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교회 가고 싶어가지고 그냥 빨리 나가고 싶어서, 교회를 나가고 싶어서. 그 말씀을 제가 들으면서, 그 말을 들으면서 그분 며느님한테 얘기 들었어요. 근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요, 제가 진짜 너무너무 부끄럽고 진짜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는요, 정말 말씀을 묵상하고 그런 부분에서 얻어지는 은혜도 있지만 성도님들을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정말 성도들 때문에 도전이 되고 그 어린 아이 때문에 도전이 됩니다. 나는 과연 말씀 맡은 자, 말씀만 번지르르하게 전할 줄만 알았지, 정말 내가 이 교회를 얼마나 내가 정말 예배를 얼마나 내가 사모함으로, 얼마나 내가 갈망함으로, 내가 이곳을 얼마나 사모함으로 내가 나오는가, 그 예배를 얼마나 사모하고 있는가, 내 자신을 보았을 때 너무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신 여러분들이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나님 사랑하신 여러분들, 우리가 끝까지 지금 잘하는 거 좋습니다. 과거에 잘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도 더 우리는 잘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가는 그 걸음걸음마다 우리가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 가운데 사실 냉철하게 말하면, 냉정하게 말하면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가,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 천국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분명히 기다리고 계시고 그 믿음을, 중심을 계속 요구하고 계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그 중심을 통해서 나오는 모든 예배, 모든 찬양, 모든 기도, 모든 헌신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디에 있든지 간에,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 하나님을 늘 의지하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계속 들으려고 몸부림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에 사울과 같은 이런 말도 안 되는 불순종의 선택을 하여 그의 결과가 자살이라는 결과로 낳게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합니다. 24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자, 23절, 24절, 23절부터 띄워주시겠습니까? 23절, 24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정확하신 하나님이세요. 너도 내 말을 듣지 않았잖아. 너도 내 말을 듣지 않았는데 너도 내 말을 듣지 않는데 내가 너의 그런 모든 것들을 내가 받을 이유가 뭐가 있냐. 점치는 죄와 같다는 거예요. 우상에 숭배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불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과 전혀 다른 길로 가는 것들이 늘 그것이 점치는 죄와 같다는 거예요. 점치는 인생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지금 이 시간부터 우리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선택하는, 내가 원하는, 내가 가고자 하는 그 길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선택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